이 학교에서는 다음 달 중순 예정돼 있는 전학년 현장체험학습 취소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이미 가정통신문을 통해 기준에 맞는 통학버스를 확보할 수 없어 부득이 현장체험학습을 취소하게 됐다고 알린 경우도 있습니다. 뒤늦게 각 교육청이 일반 전세버스 이용 시 문제가 생겼을 때 교육청 차원에서 책임지겠다는 공문을 보냈지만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대전지역 초등학교 백오십일 곳 가운데 육십 퍼센트가량인 구십여 곳에서 현장 체험학습 취소를 결정했거나 취소를 검토 중인 상황. 교사들은 안전사고와 민원 등에 대한 책임이 여전한 상황에서 굳이 강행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사고가 생기면 무조건 하고 법을 위반한 거잖아요. 위법인데 왜 교육청에서 민형사상 책임까지 진다 하면서 독려를 하는지 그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교원단체들은 교육부나 교육청이 법령 정비에는 손을 놓고 있다. 땜질식 뒷북 대응으로 가뜩이나 위축된 학교 현장에 혼란만 키우고 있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불법적인 여지가 많이 남아있고 또 교육청의 그간 행보를 봤을 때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전적으로 교사를 보호해준다라는 그런 안정감이 사실 현장에 없어요.
코로나 이후 현장 체험학습이 재개되자마자 비현실적인 법제처의 해석에 교육당국의 섣부른 지침이 엉키면서 또다시 교육과정 운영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정표입니다.